모르고 쓰는 영어 단어 제대로 알아볼까요? 매스컴은 영어로 무엇일까요?
Mass comm.
맞는 표현. 아니죠. 어떻게 써야 맞는 표현일까요?
Mass media.
정확한 표현 아셨죠?
Mass media.
오디오는 영어로 무엇일까요?
Audio.
맞는 표현. 아니죠. 어떻게 써야 맞는 표현일까요?
Stereo.
정확한 표현 아셨죠?
Stereo. Mass media. Stereo.
볼펜은 영어로 무엇일까요?
Ballpen.
맞는 표현. 아니죠. 어떻게 써야 맞는 표현일까요?
Pen.
정확한 표현 아셨죠?
Pen.
프로는 영어로 무엇일까요?
Pro.
맞는 표현. 아니죠. 어떻게 써야 맞는 표현일까요?
Percent.
정확한 표현 아셨죠?
Percent. Pen. Percent.
씨에프는 영어로 무엇일까요?
T F.
맞는 표현. 아니죠. 어떻게 써야 맞는 표현일까요?
T V advertisement.
정확한 표현 아셨죠?
T V advertisement.
메이커는 영어로 무엇일까요?
Maker.
맞는 표현. 아니죠. 어떻게 써야 맞는 표현일까요?
Brand.
정확한 표현 아셨죠?
Brand. T V advertisement. Brand.
본드는 영어로 무엇일까요?
Bond.
맞는 표현. 아니죠. 어떻게 써야 맞는 표현일까요?
Glue.
정확한 표현 아셨죠?
Glue.
로터리는 영어로 무엇일까요?
Rotary.
맞는 표현. 아니죠. 어떻게 써야 맞는 표현일까요?
Intersection.
정확한 표현 아셨죠?
Intersection. Glue. Intersection.
무스탕은 영어로 무엇일까요?
Mustang.
맞는 표현. 아니죠. 어떻게 써야 맞는 표현일까요?
Leather jacket.
정확한 표현 아셨죠?
Leather jacket.
바바리 코트는 영어로 무엇일까요?
Burberry coat.
맞는 표현. 아니죠. 어떻게 써야 맞는 표현일까요?
French coat.
정확한 표현 아셨죠?
French coat. Leather jacket. French coat.
외국인들이 못 알아듣는 표현은 고쳐서 쓰도록 노력해요. See you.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